안녕하세요. 오늘도 사연살롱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경기도에 사는 삼십 대 여성이에요. 어릴 때 제 별명은 냉면이었어요. 제 친정이 냉면집을 하거든요. 친할머니 때부터 이어져 내려온 오십이 년 전통 냉면집을요. 서른도 안 된 나이에 사고로 남편을 잃고 시장통에서 냉면집을 하셨던 친할머니는 당신과 닮은 며느리한테 그 가게를 물려주셨어요. 저희 엄마 역시 삼십 줄에 상처하고 우리 남매를 키워야 했거든요. 처음부터 저희 엄마한테 가게를 물려줄 생각을 하셨던 건 아니었대요. 아가, 애들은 나한테 맡기고 너는 친정에 돌아가 새 인생 살아라. 넌 아직 젊고 새 인생 살기에 늦은 나이도 아니지 않니? 애들 걱정은 말아라. 내가 부모 빈자리 티 안 나게 키워서 대학도 보내줄 테니까. 어떻게 넌 닮아도 더러운 이 시애미 팔자를 닮았니? 아휴, 가여운 것. 어머님, 제가 어머님 팔자를 닮았는지는 몰라도 처지는 달라요. 어머님께는 어머님을 돌봐주실 시어머니가 없었지만 저는 달라요. 제게는 장사 잘 되는 냉면집을 가진 시어머니가 있거든요. 그러니 내 새끼들이랑 굶고 살 걱정은 없어요. 새끼들 굶기지 않고 살 수 있는데 제가 왜 애들을 두고 떠나요? 앞으로는 그런 말씀 마시고 저랑 저희 애들 좀 어머님이 걷어주세요. 어머님 밑에서 일 배우고 살 테니까 나중에 가게도 저 주시고요. 그래 주실 거죠, 어머님? 그렇게 저희 식구는 친할머니 댁에서 살게 되었고 엄마는 할머니 가게에서 일을 배우게 되었어요. 친모녀처럼 사이가 좋았던 할머니와 엄마는 십오 년간 함께 장사를 하셨고 노안으로 할머니가 돌아가신 이후에는 엄마가 가게를 물려받아 운영하셨어요. 그리고 칠 년 전 오빠가 회사에서 희망퇴직을 당하면서 엄마 밑에서 일을 배우게 되었어요. 그러다 사 년 전 엄마가 이모들이 사는 일령으로 가서 전원주택 생활을 하시겠다고 하셔서 오빠가 가게를 물려받게 되었어요. 오빠가 삼 대째 가게를 맡게 된 거죠. 대대적인 리모델링도 하고 간판도 새로 바꿔 달았어요. 오빠, 가게 상호를 바꾸면 손님이 떨어져 나갈 텐데 괜찮겠어? 이름이 너무 흔해서 차별성이 없잖아. 알만한 단골들은 다 아니까 딱히 손님 떨어질 걱정은 없어. 또 좀 떨어지면 어때? 맛보면 다시 돌아올 텐데 뭐. 오빠의 자신감에는 이유가 있었어요. 저희 집 냉면은 육안상으로도 다른 냉면집들이랑 확실히 다르거든요.
육수부터 고명까지 너무 달라서 처음 저희 가게를 찾아오는 손님들은 냉면 그릇을 받아들고는 놀라곤 해요. 하지만 한 젓가락만 먹어봐도 바로 그 맛에 매료될 정도죠. 저희 할머니의 특급 레시피에는 다른 냉면집에서 쓰지 않는 재료가 몇 가지 들어가는데 그 비법을 배우려 찾아오는 사람들이 많았지만 한 번도 알려준 적 없는 특급 비밀이죠. 실은 저도 거기에 뭐가 들어가는지 몰라요. 딸인 제게도 엄마는 레시피를 알려주지 않았거든요. 바로 이 레시피가 제가 사연을 보내게 된 이유예요. 불쌍해서 받아줬더니 남의 집 기둥뿌리까지 뽑아가려고 했던 인면수심의 인간들 때문이죠. 배신자는 늘 가까이 있는 사람 중 하나라고 그 말이 틀리지 않다는 걸 증명한 인간들이기도 해요. 바로 제 시누이 내외거든요. 제 시누이는 제 과외 선생이었어요. 제가 예고를 다니던 시절 고일 말부터 고삼 수능 전까지 저는 시누이한테 영어랑 수학 과외를 했어요. 학교에서 학과 수업과 실기 수업까지 마치고 나면 밤 열 시가 넘어서야 끝났기 때문에 평일엔 학원을 다닐 시간이 없었어요. 그래서 엄마는 생각 끝에 학원에서 저를 집까지 데려오는 차 안에서 과외를 받게 하셨어요. 한 시간 남짓한 그 시간 동안 시누이와 저는 엄마 차 뒷좌석에 앉아 과외 수업을 했어요. 늦은 시간에 그것도 차 안에서 과외를 하겠다는 사람은 흔치 않았어요. 다들 한두어 달 하다가 이런저런 핑계를 대고 그만두기 일쑤였죠. 솔직히 어두침침하고 흔들리는 차 안에서 과외를 하다니 미친 짓이죠. 게다가 열두 시가 다 돼서야 수업이 끝나고 내일 막차를 타고 집에 돌아가야 하는데 왜 안 그렇겠어요. 그런데도 시누이는 그 힘든 생활을 이 년 넘게 했어요. 집 형편이 어려워서 자기가 등록금을 벌지 않으면 안 되는 상황이었거든요. 머리도 좋고 생활력도 강해서 어디에 떨어져도 살아날 사람이었죠. 과외 실력도 좋았고요. 덕분에 제가 성적도 많이 올릴 수 있었고 내신뿐만 아니라 수능시험도 도움을 많이 받았어요. 미대 특성상 수능이 끝나면 바로 실기시험 준비에 들어가게 되는데 저 역시도 그랬어요. 그래서 실기시험 준비에 들어가기 전에 모처럼 시간을 내서 시누이랑 하루 놀기로 했어요. 삼 년 동안 학교랑 집 밖에 모르는 생활을 했던 탓에 시누이한테 연대 구경 좀 시켜달라고 졸랐어요. 시누이가 연대생이었거든요. 우리 학교에 가자고? 별로 볼 것도 없을 텐데. 그러지 말고 홍대 가자. 홍대는 볼 것도 많고 놀 데도 많잖아.
언니, 홍대는 내가 합격해서 천천히 둘러볼 테니까 언니네 학교 구경 좀 시켜줘. 연대는 미대가 없어서 지금 아니면 가볼 일 없단 말이야. 제가 끈질기게 부탁한 끝에 시누이는 마지못해 저를 데리고 연대로 갔어요. 입구부터 주작대로처럼 쭉 뻗어있는 중앙로가 인상적이더라고요. 그 길을 따라 걷는데 시누이 행동이 좀 어색해 보였어요. 마치 낯선 관광지를 찾은 관광객처럼 사방을 두리번거리더라고요. 언니, 왜 그렇게 두리번거려? 꼭 남의 학교 온 것처럼. 저는 별뜻 없이 한 말이었는데 그 말에 시누이 표정이 굳더라고요. 그리곤 어색하게 한참을 걸었어요. 날도 추워서 건물 안으로 들어가고 싶은 마음에 시누이네 과 강의실을 보여달라고 했는데 순간 당황한 표정으로 눈알을 굴리더라고요. 그러더니 어렵게 입을 뗐어요. 예솔아, 실은 내가 그동안 너랑 너희 어머님한테 거짓말을 했어. 나 사실은 연대생 아니야. 처음 너 과외 시작할 때 가져갔던 재학증명서는 내 남동생 거였어. 늦었지만 미안하다. 너무 놀라서 말도 안 나왔어요. 그동안 감쪽같이 속았거든요. 시간에 쫓겨 차 안에서 수업을 하다 보니 따로 얘기를 나눌 시간도 없어서 시누이에 대해 아는 게 별로 없었지만 그렇다고 이렇게 뒤통수를 칠 줄은 몰랐어요. 그럼 언니는 어느 대학 다니는데요? 그게 졸업한 지 좀 됐어. 나 전문대 나왔거든. 연대생이 아니라는 말보다 전문대를 나왔다는 말이 더 놀라웠어요. 학력 차별을 할 생각은 없지만 그동안 저를 가르치던 실력을 보면 누가 봐도 공부 잘하는 명문대생 같았거든요. 비록 내가 전문대를 나오긴 했지만 공부는 정말 잘했어. 너도 나한테 배워봤으니까 알 거 아니야. 나도 서울 사 년제 대학 정도는 충분히 들어갈 성적이었는데 집안 사정이 안 좋아서 전문대 들어간 거야. 한 해에 두 명이나 대학에 들어가면 부담이 너무 크잖아. 그래서 나는 전액 장학금 받고 전문대 들어갔고 쌍둥이 동생은 연대에 들어가게 된 거지. 쌍둥이 동생이라면 아까 말한 연대 다닌다는 남동생이요? 음, 제대하고 다음 학기에 복학한다고 지금 한창 알바 중이야. 이 근처 카페에서 알바하는데 이럴 줄 알았으면 진짜 거기로 갈 걸 그랬다. 추운데 밖에서 궁상 떨 거 없이. 지금이라도 가서 인사할래? 내 동생 완전 꽃미남이야. 여자들한테 인기도 많다니까. 워낙 여자한테 관심이 없어서 지금껏 연애 한번 못 해봤지만. 그러지 말고 가자. 가서 남동생한테 따뜻한 커피라도 쏘라고 해야겠다. 시누이를 따라 근처 카페로 가게 된 저는 거기서 남편을 처음 만났고 한눈에 반해버렸어요. 키도 크고 잘생긴 데다 말수도 적어서 왠지 신비감이 느껴지는 남자였거든요.
몇 마디 대화에도 공대생 특유의 이과적 스마트함이 뿜뿜하는데 정말 멋있었어요. 방금 전 시누이의 커밍아웃에 충격을 받았던 건 기억도 안 날 정도였죠. 어쩌면 이것도 다 시누이 계략이 아니었을까 생각되지만요. 제 시누이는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 엄청 영악한 인간이거든요. 남편을 만나고 보니 연대에 미대가 없는 게 천추의 한이 될 것 같았어요. 같은 대학에 다니면 좀 더 가까워질 수 있을 테니까요. 어떻게 하면 남편과 가까워질 수 있을까 고민하던 저는 홍대 미대 진학의 꿈을 버리고 연대 근처에 있는 이대에 진학하기로 결심했어요. 각 대학들의 미대 시험은 학교마다 풍이 달라서 수능이 끝나면 성적에 맞춰 대학별 실기반을 만드는데 저는 이대반에 들어갔어요. 담임은 한예종을 노려보지 그러냐고 했지만 남편한테 푹 빠져있던 저는 기어이 고집을 부려 이대반에 들어갔고 합격까지 하게 됐어요. 전철역에서 가까운 이대 정문으로 다녀도 될 걸 굳이 이대 후문으로 나와서 풍물거리를 통해 신촌역에서 전철을 타고 다녔어요. 하지만 좀처럼 만날 기회는 없었어요. 남편이 학기가 시작되자 카페 알바를 그만두는 바람에 마지막 끈까지 떨어져 버렸거든요. 삼 개월 넘게 연대 주변을 어슬렁거리던 저는 하는 수 없이 시누이한테 연락을 했어요. 그랬더니 네가 먼저 전화하려고? 아서라, 처음부터 저 자세로 나가면 안 돼. 내가 이번 주 주말에 남동생 데리고 극장에 갈 테니까 거기서 우연히 만난 것처럼 하자. 넌 친구한테 바람 맞은 것처럼 해서 같이 영화 보고 밥 먹자고. 중간에 내가 눈치껏 빠져줄 테니까 둘이서 데이트해. 쌤, 고마워요. 진짜 쌤 아니었으면 완전 헛발질만 할 뻔했어요. 제가 오빠랑 잘 되면 쌤한테 진짜 잘할게요. 정말이에요. 알았어. 대신 내 동생이랑 잘 되면 다 내 덕이라는 거 절대 잊지 마. 그날 시누이의 도움으로 며칠 뒤 저는 남편과 조우할 수 있었고 그 일을 계기로 사귀게 되었어요. 남편은 어쩜 그렇게 시누이랑 다른지 외모부터 성격까지 비슷한 게 하나도 없었어요. 쌍둥이라고 말하지 않으면 아무도 안 믿을 정도로요. 솔직히 시누이는 사람이 약삭빠르고 교활한 구석이 있는데 반면에 남편은 우직하고 순박한 사람이었어요. 말수도 적고 속을 드러내지 않는 남편이 가끔은 답답하기도 했는데 나중에 남편이 살아온 얘기를 들어보니 남편의 성격이 그렇게 형성된 이유를 알 것도 같았어요.
비록 다른 대학을 다녔지만 지리적으로 가까웠던 덕에 우리는 자주 만날 수 있었어요. 그때까지만 해도 제가 남편을 더 좋아해서 제가 매달리는 느낌이었어요. 그러다 대학을 졸업하고 취직을 하고는 상황이 변하기 시작했어요. 너무 표현을 안 하는 남편한테 서운했던 마음이 쌓여서 내가 왜 이런 대접을 받으면서까지 이 남자를 만나야 하나? 회의감이 들었거든요. 시누이는 동생 성격이 원래 무뚝뚝할 뿐이지 속마음은 다르다고 애써 좋은 쪽으로 얘기해줬지만 그것도 한두 번이지 더는 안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연애한 지 칠 년 만에 헤어지자고 말했어요. 그랬더니 남편은 놀란 표정으로 말을 잇지 못했어요. 그렇게 침묵이 이어졌고 애써 미소를 지으면서 알겠다고 하더군요. 그 모습에 울화가 치밀었어요. 뭐? 알겠다고? 자기 정말 못됐다. 우리 칠 년이나 사귄 거 알긴 해? 어떻게 그렇게 쉽게 알겠다는 말을 할 수가 있어? 혹시 그동안 내가 헤어지자는 말 할 때까지 기다렸던 거야? 진작부터 나랑 끝낼 마음 있었는데 내가 먼저 말할 때까지 잠자코 기다렸던 거냐고. 정말 무서운 사람이다. 자기 같은 사람한테 칠 년이나 애정을 쏟아부은 내가 바보였어. 이런 남자가 뭐가 좋다고. 결국 말도 끝맺기 전에 눈물이 쏟아지고 말았어요. 슬퍼서가 아니라 억울해서 그랬어요. 적어도 나는 시간이 지나면 자기가 나한테 마음을 열어줄 줄 알았어. 내가 먼저 좋아했고 내가 더 많이 좋아했던 거 인정해. 그래도 칠 년이나 만났으면 자기도 조금은 변할 거라 생각했다고. 어쩜 이렇게 사람을 비참하게 만들어? 자기가 뭔데? 싫으면 사귀지를 말든가. 왜 이제껏 나를 만나준 거냐고. 불쌍해서? 아니면 혼자 다니기 심심해서? 말해봐 이 자식아. 그러자 남편은 굳게 닫고 있던 입을 열었어요. 미안해. 난 내가 널 좋아하는 마음을 드러내면 네가 나한테 싫증낼까봐 겁이 났어. 네가 날 버리고 갈까봐 겁나서 표현을 할 수 없더라고. 엄마한테 버려진 뒤로 사람한테 내 속마음을 드러내는 게 두려웠거든. 지난 칠 년 동안 한순간도 너를 사랑하지 않은 적이 없어. 너는 네가 먼저 나한테 반했다고 말하지만 아니야. 내가 먼저야. 누나 데리러 너희 집 근처에 갔다가 교복 차림으로 차 안에서 내리는 널 봤거든. 그때 이미 난 네가 좋았어. 원래 나한테 들어온 과외짜리였는데 군입대 때문에 못하게 된 게 얼마나 분했는지 몰라. 누나가 내 이름으로 대신 과외를 맡겠다고 해준 게 그나마 다행이라고 위안 삼았을 정도로 말이야. 덕분에 휴가 나와서 누나 핑계대고 멀리서나마 널 볼 수 있었으니까. 내 마음은 그때랑 지금이랑 같아. 여전히 나한테는 너밖에 없어.
남편의 말에 헛웃음이 났어요. 이 사람 정말 지독한 인간이다 싶으면서도 한편으로 가엾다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도대체 어떻게 살아왔길래 자기 감정을 그렇게 누르고 살 수 있는 걸까요? 일찍도 말한다. 왜 차라리 나 죽고 난 다음에 내 무덤에 와서 고백하지 그랬어? 진작 말했으면 그동안 나 혼자 속앓이 하진 않았을 거 아니야. 미안해. 내가 앞으로 노력할게. 노력 안 하기만 해. 그땐 진짜 끝이야. 근데 엄마한테 버려지다니? 그게 무슨 소리야? 지난번에 자기한테 전화했을 때 어머님이 받으셨는데? 사실은 그게 말이야. 사귄 지 칠 년이나 돼서야 저는 남편의 가정사를 들을 수 있었어요. 남편네 집은 재혼가정이었어요. 아버님이 남편 친모랑 헤어지고 나서 지금의 어머님과 재혼한 거였죠. 시누이는 시어머니가 데리고 들어온 자식이었어요. 재혼 후 이사를 한 뒤 재혼 가정인 걸 숨기려고 남편과 시누이가 이란성 쌍둥이인 것처럼 주변에 말하고 살았더라고요. 저도 그렇게 알고 있었고요. 누나한테는 모르는 척 해줘. 주변에 알려지는 거 싫어하거든. 기가 막혀. 정말 이건 뭐 양파도 아니고 어떻게 까도 까도 나오냐? 자기, 내가 아는 황지수가 맞긴 해? 혹시 내가 모르는 비밀이 더 있으면 지금 다 풀어? 안 그럼 나 정말 화낼 거야. 남편은 더는 없다면서 앞으로 저한테 절대로 비밀을 만들지 않겠다고 약속했어요. 저 역시 시부모님과 시누이한테는 모르는 척 하기로 했어요. 일 년 뒤 우리는 결혼식을 올렸고 제가 다니는 회사 근처에 신혼집을 차렸어요. 남편이 한 사람이라도 편하게 출퇴근하는 게 낫다고 양보를 해준 덕분이었죠. 하지만 결혼하고 몇 달 만에 아버님이 출근길에 급성 심근경색으로 세상을 떠나시고 말았어요. 그런 일이 있자 시어머니는 며느리를 잘못 들여 이런 사단이 난 거라고 제 탓을 하셨어요. 그 일로 남편은 어머님과 크게 싸웠고 시댁의 발걸음을 끊게 됐어요. 어머님이 저희 내외를 보고 싶지 않다고 오지 말라고 하셨거든요. 얼마 뒤 제가 임신을 해서 시누이를 통해 소식을 알렸는데도 축하한다는 말도 없으시더라고요. 시누이는 어머님이 화 풀릴 때까지 떨어져 지내는 게 낫겠다며 대신 중간에서 자기가 잘 설득해 보겠다고 기다리라고 하더군요. 이듬해 출산을 하고 집에서 육아를 하면서 지내고 있었는데 연락도 없이 시누이가 찾아왔더라고요. 혹시 어머님과 함께 왔나 해서 기대를 하며 현관문을 열었는데 혼자 왔더라고요. 올케, 나 좀 도와주라. 우리 그이가 또 회사에서 잘렸어. 새로 들어간 지 고작 두 달 만에 상사랑 싸우고 나왔다는 거야. 애들한테 돈 들어갈 일은 태산인데 나 정말 어쩌냐?
제가 뭘 도와드리면 되는데요? 실은 나 나가는 학원도 원생이 줄어서 다음 달에 문 닫거든. 올케도 알다시피 내가 전문대졸이라 학원 들어가기가 쉽지 않잖아. 여기저기 이력서를 내봤는데 연락 오는 데가 하나도 없어. 그래서 말인데 나 올케네 친정가게에서 일 좀 배우면 안 될까? 우리 그이도 회사원 타입은 아닌 것 같고 이참에 식당이나 차릴까 해. 일을 가르쳐드리는 건 문제가 아닌데 레시피는 영업비밀이라 저한테도 안 알려줘요. 올케도 참 내가 언제 비밀 레시피 알려달래? 그냥 전반적인 음식 장사 노하우를 말하는 거지. 대신 내가 한 달 동안 돈 안 받고 홀서빙 도와줄게. 그러니까 오빠한테 말 좀 잘해주라. 어려운 부탁도 아니고 어떻게든 살아보겠다고 하는데 매정하게 모른 척할 수도 없어서 오빠한테 전화해서 부탁을 했어요. 오빠도 회사를 나와 막막했던 경험이 있던 터라 흔쾌히 받아주겠다고 했어요. 그렇게 오빠 가게에서 일을 배우게 된 시누이는 출근 첫날부터 엄청 열심히 일을 했어요. 직원들 중 가장 일찍 나와서 가장 늦게까지 남아있는다며 제 올케가 칭찬을 많이 하더라고요. 손끝도 야무지고 손님들한테 얼마나 싹싹한지 몰라. 일머리도 있고 가게 차리면 장사 잘하겠더라. 근데 무슨 장사한대? 식당을 하고 싶어 하는데 메뉴가 뭔지는 저도 잘 모르겠어요. 나야 뭐 우리 집 레시피 빼가는 것만 아니면 상관없어. 언니도 참 우리 올케 그런 사람 아니에요. 아무렴 동생 처갓집에서 레시피 빼다가 장사할 생각을 할까. 그런 걱정은 붙들어 매세요. 하지만 설마가 사람 잡는다고 반년도 안 돼서 기가 막힌 일이 생긴 거예요. 올케가 화가 잔뜩 나서는 제게 전화를 했더라고요. 아가씨, 정말 일억이야? 누구 장사 말아먹는 걸 보고 싶어서 이러냐고. 남도 아니고 사돈지간에 어쩜 이렇게 아나무인처럼 굴 수가 있어. 아가씨도 알고 있었던 거야? 언니, 무슨 일인데 그래요? 자초지종을 말해야 제가 알죠. 아가씨 시누이 말이야. 우리 가게 건너편에 떡하니 냉면집 차렸잖아. 그것도 어머님이 하시던 예전 상호 그대로 간판을 달았다고. 그뿐인 줄 알아? 우리 집에서 일 배운다고 왔을 때 어머님 레시피 노트를 몰래 봤는지 육수까지 똑같이 뽑아서 팔고 있다고. 아주 가게 전면에 원조 맛집이라고 써붙이고 말이야. 폭풍처럼 쏟아내는 올케 언니 말에 정신이 다 몽롱했어요. 언니, 설마요. 아니, 다시 안 보고 살 사람 아니고서야 그런 짓을 어떻게 해요? 뭔가 오해가 있는 모양인데 제가 가서 확인해 볼게요.
씩씩대는 올케 언니를 달래고는 애를 안고 시누이가 차렸다는 냉면집에 찾아갔어요. 입구를 본 순간 저도 모르게 한숨이 툭 나오더라고요. 글쎄, 간판이 오래전 저희 할머니가 사용하셨던 식당 간판을 그대로 디자인해서 걸었더라고요. 거기다 올케 언니 말대로 전면 유리에 원조 맛집이란 말까지 써붙여놓곤 장사를 하고 있었어요. 건너편 저희 오빠 가게는 파리만 날리고 있는데 시누이 가게 앞에는 대기 손님들이 길게 줄을 서 있었죠. 가게 안에는 이미 만석이 돼서는 북적북적 하더라고요. 저를 본 시누이는 안면 싹 바꾸고는 본 척도 않고 서빙을 받어요. 언니, 나랑 얘기 좀 해요. 나 바쁜 거 안 보여? 할 말 있으면 가게 문 닫거든 와. 당장 나오라고요. 제가 소리를 버럭 지르자 가게 안이 찬물을 끼얹은 것처럼 조용해졌어요. 그제야 시누이는 저를 따라 밖으로 나왔어요. 언니, 지금 뭐 하는 짓이에요? 이러려고 우리 오빠 가게에서 일하게 해달라고 했던 거예요? 레시피 훔쳐다가 간판까지 복원해서 걸어놓고 장사하려고? 증거 있어? 내가 레시피 훔쳤다는 증거 있냐고. 간판? 그거야. 요즘 레트로가 유행이니까 예스럽게 만들어 건 것뿐이야. 그리고 우리 집 상호는 냉면집으론 흔한 이름이야. 차 끌고 다녀봐. 이런 상호 천지니까. 그리고 혹시나 해서 하는 말인데 우리 집 레시피는 특허 신청까지 해뒀어. 그러니까 올케 말대로 우리 레시피랑 자기네 레시피랑 똑같다면 그쪽이 간판 내려야 하는 거라고. 뭘 알고 떠들어야지. 언니, 언니 미쳤어요? 사람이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 남도 아니고 남동생 처가야 되고 어쩜 이렇게 뻔뻔하게 굴 수가 있냐고요. 남동생? 너 아직 몰랐니? 우리 친남매 사이 아니야. 나랑 네 신랑 피 한 방울도 안 섞였어. 쟤네 아빠는 작년에 죽었잖아. 그럼 나랑 쟤는 아무 사이도 아닌 거 아니니? 괜히 가족 어쩌고 하면서 비벼볼 생각인 모양인데 나한텐 그런 거 안 통해. 난 내 식구랑 먹고 사는 게 제일 중요한 사람이라고. 한 번만 더 우리 가게에 와서 시비 걸면 나 니네 오빠 가게 영영 영업 못하게 만들 거야. 특허 나오는 대로 바로 신고할 거라고. 그러니까 성질 건드리지 말고 꺼져. 그거 우리 할머니가 만든 레시피인데 네가 뭐라고 특허를 내, 이 도둑년아. 그러게, 진작에 특허를 내지 그랬어. 자기 거 안 지키고 손 놓고 있던 니네 오빠가 멍청한 거지. 암튼 난 할 말 끝났으니까 더는 귀찮게 불러내지 마. 알았어? 이런 걸 두 눈 뜨고 코 베인다고 하는 거죠. 어떻게 사람이 이럴 수가 있을까요? 차마 오빠랑 올케 얼굴 볼 면목이 없어서 바로 집으로 왔어요. 그리고 남편한테 전화해서 당장 집으로 오라고 소리쳤어요. 집에 온 남편은 저한테 사건의 전말을 전해 듣고는 고개를 푹 숙이더라고요.
아마 아빠 유산 때문에 그럴 거야. 아버님이 유산 남기셨어? 나한테는 그런 말 없었잖아. 작년에 큰아버지가 아빠 장례식에 오셔서는 아빠 몫으로 떼어줄 땅이 있다고 하시더라고. 할아버지가 돌아가시면서 주고 가셨던 건데 그땐 가격도 얼마 안 돼서 나중에 형제분들끼리 나눠 갖기로 했었다나 봐. 그런데 몇 달 전쯤에 땅 가격이 많이 올라서 파시겠다고 하더라고. 세금 내고 남은 금액을 똑같이 나눠서 갖기로 했는데 큰아버지가 내 앞으로 주시겠다고 하는 거야. 어머니랑 누나한테는 못 주겠다고. 어머니가 그 소리를 듣고는 노발대발 하셨는데 그 뒤로 누나도 나랑 연락을 끊어버렸어. 그래도 형님 가게에서 일 배운다고 하길래 화 좀 풀리면 다시 연락하겠거니 했는데 그 일로 이런 일까지 벌일 줄은 몰랐어. 내가 누나 찾아가서 설득해 볼게. 형님한테도 찾아가서 사과드리고. 그날 남편이 시누이 가게로 갔지만 애꿎은 설거지 물세례만 받고 그대로 쫓겨왔어요. 그 이후로도 몇 차례 찾아갔지만 대화조차 불가능했어요. 남은 방법은 소송뿐이었죠. 그동안 엄마가 걱정하실까봐 이번 일을 말씀 못 드렸는데 소송을 하려면 엄마 도움이 필요해서 어쩔 수 없이 연락을 하게 되었어요. 다른 사람도 아니고 시누이가 그런 일을 벌였으니 엄마한테 죄송해서 미치겠더라고요. 그런데 얘기를 다 들은 엄마는 픽 웃으시더니 그러는 거예요. 네 시누이 하고 싶은 대로 하라고 그래라. 우리 가게에 소송을 걸든 셔터를 내리든 마음대로 하라 그래. 그리고 네 오빠한테 수일 내로 내가 가서 정리해 줄 테니까 마음 졸이지 말고 있으라 그래. 너랑 황서방도 걱정 말고. 안 그래도 엊그제 황서방이 찾아와서 무릎까지 꿇고 사과하고 가더라. 유산 때문에 자기 누나가 그런 것 같다고 죄송하다고. 그게 어디 황서방 잘못이니? 나래도 내 핏줄한테 유산 주고 싶지. 피 한 방울 안 섞인 남한테 유산을 나눠주고 싶겠니? 니네 시어머니 죽어봐라. 그 유산 황서방한텐 한 푼도 안 남겨줄걸? 세상 이치가 그런 거야. 그런다고 지 동생 처가에 대고 이 지랄을 해? 쌍것들 같으니라고. 너도 그렇다. 그런 일이 있으면 나한테 바로 연락할 일이지. 뭐하러 속을 태우고 있어? 내가 그 오랜 시간 장사하면서 우리 집 레시피 특허 하나 안 내고 장사를 했을 것 같니? 벌써 십수년 전에 이미 해놨다. 상호 바꾼 거야. 서류 떼어다가 증명하면 될 일이니까 걱정하지 마. 우리 집 단골 중에 널리고 널린 게 검사 변호사야. 이 못된 년 내가 이참에 버릇을 아주 고쳐놓을 거야. 어디 감히 내 새끼들을 건드려.
엄마 말대로 시누이가 낸 특허 신청은 결국 거절되었어요. 이미 특허 등록이 돼 있다는 게 이유였죠. 그런데도 시누이는 그 사실을 숨긴 채 영업을 계속했고 엄마는 시누이를 상대로 소송을 벌였어요. 시누이가 특허를 가지고 우리 오빠한테 하려고 했던 그대로 말이에요. 그러자 시누이가 찾아와 소송을 취하해달라고 손이 발이 되게 빌더라고요. 엄마는 어림도 없는 소리 하지 말라고 소리쳤죠. 웃기고 있네. 도둑년 주제에 감히 내 아들 가게까지 노려? 네 눈엔 세상이 그리 만만하게 보이는 모양인데 정신 차려. 넌 어쩜 예나 지금이나 남의 것 뺏는 버릇은 여전하니? 너 내가 남동생 재학증명서 들고 와서 가짜 연대생 노릇하는 거 모를 줄 알았지? 예, 내가 내 자식 과외 선생을 들이는데 학과실에 확인 전화 한 통 안 했겠니? 조교가 그러더라. 지수 군대 갔다고. 다 알았지만 네가 영리하게 잘 가르치길래 그냥 쓴 거야. 내가 산전수전 공중전까지 다 겪은 사람인데 너만한 거 하나 상대 못할 줄 알았어? 너도 참 어리석다. 그때 내가 너를 혼냈어야 했는데 내 실속 차리느라 놔둔 게 후회된다. 그랬으면 네가 오늘날 이런 짓을 벌이지 않았을지도 모르는데 말이야. 그래서 이참에 너 제대로 벌 주려고. 벌을 받아봐야 세상 무서운 줄 알고 다시는 그딴 짓 안 하고 착하게 살 거 아니니? 그러니까 여기서 시간 날리지 말고 가서 가게 정리하고 앞으로 니들 살 길이나 궁리해. 소장에 적힌 날짜에 법원 출석 꼭 하고. 알겠니? 결국 시누이는 울면서 돌아갔고 소송은 여전히 진행 중이에요. 시간이 얼마가 걸리던 특허법 위반은 물론 영업방해로 인한 피해 보상까지 모조리 받아낼 생각이에요. 우리 부부는 이번 일까지 겹치면서 시댁과 연을 끊게 되었어요. 그동안 시어머니가 제 남편한테 나쁜 계모짓을 해왔다는 걸 제가 알아버렸거든요. 소송을 취하해달라고 빌려온 시누이가 엉겁결에 실토한 거죠. 남편이 왜 그렇게 자기 속을 꽁꽁 숨기고 살까 했는데 그런 아픈 사정이 있었다니 남편이 가여워서 더는 그 인간들 곁에 둘 수가 없더라고요. 어쩜 모녀가 하는 짓이 그리 똑같은지 피는 못 속인다니까요. 앞으로는 내 남편은 내가 지킨다는 심정으로 보듬고 살려고 합니다. 저희 엄마처럼요. 지금까지 제 사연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가족들과 즐겁고 행복한 하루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사연 댓글에 응원과 현명한 조언 부탁드려요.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좋은 일 가득하세요.